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얼마?
이십오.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에서 최대값, 최소값 얼마일까요?
최대값 사분의 이십오.
그 다음에 최소값은요?
아, 아니에요. 저거 저기 써야 돼요, 저거.
범위 봐야 되죠? 근데 보세요.
네.
여기에 딱 보면 최대값이 보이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최대값 되지. 최대값은 됐어. 최소값이 문제야. 최소값. 최소값은 누굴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이요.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일까?
아, 일 대
아니면 일일 때 최소값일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삼일 때.
일.
자, 그러면 이거는 선생님이 그 그래프 그리고 난 뒤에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요. 그림을 정확하게 그려보자. 자, 꼭지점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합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얼마? 사분의 이십오. 여기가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합시다. 약 육 정도 되니까 육 넘어가죠. 그 다음에 어떻게 그리라 그랬어, 선생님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그리랬지? 여기가 뭐냐면 꼭지점에 여기가 대칭의 축이야, 대칭축. 얘가 반으로 딱 접히는 지점이라고. 중요해. 이거 중요하다. 그리고 y절편 보세요. x 영 넣었을 때 y절편이 얼마야? 육이지. 여기 육이라고. 여기 요 밑에 육이 있네. 그리고 요 간격이 비슷하게 해서 그려야 된다. 이만큼 간격이면 요만큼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지난번에 쌤 많이 시켰지 이거. 이렇게 됐지? 왜냐면 이게 쌤 그림 정확하게 그리랬는데 정확하게 못 그려. 쌤이 정확하게 못 그려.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은 어디 있을까요? 여기서 얼만큼 떨어져? 일은 여기서 영이고 일은 여쯤 떨어져 있겠네요. 일. 맞아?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영 되고 일 이만큼 떨어져 있겠지. 여기서부터 삼은 얼만큼 떨어져 있겠어? 삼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겠지. 맞아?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요 정도 있겠네. 이해돼? 쭉 내려가서 어디? 요, 얘도 쭉 내려가서 만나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쭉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요거야. 그러면 최대값은 정해져 있었어. 아까 사분의 이십오라고. 최소값이 중요했지. 최소값이 누가 될지 몰랐는데 쌤 잘 보세요. 대칭의 축이 중요하다 그랬죠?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기준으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본댔어? 마이너스 삼에서 일까지 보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일이 적게 누가 더 많이 떨어져 있니?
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많이 떨어져 있니? 일이 많이 떨어져 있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훨씬 많이 떨어져 있지. 알겠니?
네.
걔가 최소값이 됩니다. 최대값이 정해져 있으면 걔가 최소값이 돼요. 대칭의 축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애가 최대값 혹은 최소값이 돼요. 이해돼? 여기에선 최대값이 있으니까 최소값이 되겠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니까. 됐니?
네.
그래서 얼마 넣으라고? 마이너스 삼을 넣으라고. 여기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에 플러스 사분의 이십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플러스 사분의 이십오네?
이분의 오. 영.
영이네. 이게 뭐야? 쌤 그래프 그래도 한자 잘못 그렸네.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영으로 그려지. 어쨌든 걔가 최소값이래요. 됐나요? 그럼 하나 더 짐작할 수 있도록 이젠 그래프 그리지 않고 선생님이.